영등포구가 지역주민 시민단체 등과 함께 새봄맞이 대청소에 나섰습니다. 영등포구는 관내 청소 분위기 확산과 깨끗한 도시 환경 조성을 목표로 새봄맞이 대청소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십오일 오전 일곱 시부터 시작된 행사에는 자발적으로 참여한 주민들과 시민단체 공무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대청소를 함께했습니다. 청소에 함께 참여한 조길형 구청장은 이른 아침부터 대청소를 위해 나온 참여자들을 격려하며 지역 봉사활동과 마을 공동체 사업에도 적극 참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내 집 앞 내가 청소하고 또 이웃 간에 서로 어, 화합 소통하는 이런 시간을 가짐으로써 우리가 마을 공동체 사업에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하지 않나 이 생각을 합니다.
대청소 행사는 각동 주민센터와 영등포시장 사거리 등 영등포구 주요 거점지에서 다발적으로 시행됐으며 두 시간가량에 걸쳐 쓰레기를 줍고 불법 부착물을 떼어내는 등 주변 환경 정리를 실시했습니다. 한편 구는 삼월을 새봄맞이 대청소의 달로 정하고 이달 말까지 다양한 환경미화 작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